오월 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을 구하는 것 같이 숨겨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장 일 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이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 가운데서 지혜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배워, 살펴보았습니다. 지혜는 길거리에서 또한 광장에서 시끄러운 길목에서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소리를 높이고 소리를 지르고 소리를 발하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을 찾아갔습니다. 사람들에게 외쳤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지혜가, 지혜에 대해서 우리의 마땅한 반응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아들을 향해서 부모님이 이야기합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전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만일이라는 조건절로 시작하고 있죠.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제 지혜가 적극적으로 소리를 높이며 소리를 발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다면 오늘 이 지혜에 대해서 사랑하는 아들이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이 부모님은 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사 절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는요, 사람들이 돈을 많이 사랑합니다. 돈을 추구합니다. 돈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영혼까지 끌어서 투자를 한다고 하죠. 영끌이라고 하죠, 요즘에는. 자신의 영혼까지도 아낌없이 돈을 구하고 물질을 구하는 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바로 그러한 열심으로, 그러한 간절함으로 지혜를, 지식을, 명철을, 계명을 얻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애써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처럼 우리는 지혜와 명철을 찾고 구하는 일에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소리를 바라는 지혜를 향해서 우리는 이러한 적극적인 모습으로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얻어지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오 절부터 나오고 있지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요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혜와 명철을 간절히 찾는 자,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열심으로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가장 좋은 유익은 바로 여호와 경외하는 것을 깨닫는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일 장 칠 절의 말씀에서 살펴보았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지식은, 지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단지 머리로만 아는 지식적인 그러한 앎이 아닙니다. 이 앎은요, 관계를 통해서 아는 것이고 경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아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혜는요, 단지 머리로만 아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면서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러한 앎인데요. 하나님을 알면 알게 될수록 그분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과 이 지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관계에 깊이 들어갈수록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두려운 분이신지 알게 될 때 우리는 그분을 경외하게 되고 진정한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팔 절입니다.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지혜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방패가, 방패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정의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길을 보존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존하시는 결과, 그런즉 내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갖게 될 때 우리는 선과 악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지요. 깨닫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와 정직의 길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혜는 단지 그런 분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면은 이 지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즐겁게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영혼에 어마어마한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라고 얘기하는데 무엇으로부터 보호하냐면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요. 즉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의 영혼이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보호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보호는 무엇으로부터 보호하냐면 우리가 악한 자의 길로 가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우리는 악한 일로부터, 악한 자라부, 자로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한다는 거예요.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우리 안에 있는 지혜가 우리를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철저하게 보호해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을 행하지 말아야지, 악의 길로 가지 말아야지, 악한 것은 생각도 하지 말아야지 라고 결단한다고 해서 우리가 악으로부터 보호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혜를 간절히 구하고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얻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악의 길로부터, 악한 행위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보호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진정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즐겁고 또한 우리를 악으로부터 보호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